갑자기 갑자기
알아. 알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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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야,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라이.
아니,
야, 조태, 야, 야, 조태가 어딨어? 야, 야, 우리 조태 없어. 들어와.
야, 진짜. 야, 좀 아는데 너 오늘 있잖아. 다들 정신 딱 잡고 있어야 된다.
왜?
조금만 방심하면 마음 뺏겨 본다. 이렇게 춤 잘 추거든. 이사도 이십사 시간 돈 내가지고 내가 이름 지어줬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이사도 이렇게, 이렇게 돌아보면 남자들은 우르르 다 쓰러져 본다.
천생연분에서. 그런데 다 쓰러져 놓고 영표 받고 막 그랬었는데.
우리가 연관이 많다. 별명이 이사도 이십사 시간 돈다 아이가. 얘는 이사도 아이가 이십사 시간 돌아. 이사도 이사돈 맞네.
형은 이사, 이사노. 이십사 시간 노잼. 이십사 시간 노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사람 잘한다 잘한다 해도 될까 말까인데 자꾸만.
알았어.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해도 될까?
갈까 말까인데 자꾸만 좀.
아니 근데 진짜로 여기 보니까 희철이도 그렇고 다들 오랜만에 보는 얼굴.
진짜 오랜만에 본다.
혜빈아, 나는 처음 보는데 실제로 되게 이쁘다 너.
너무너무 반가워 죽겠어. 아, 예, 그러니까요. 네. 아, 감사해요. 저는 근데 역을 식사하면서 역을 식사하면서
그때 치가 언제죠?
그때 한창 재판 중이셔서 얘기는 많이 들었어요.
아니 근데 혜빈이도 적응이 안 될 거야. 지금 그 몇 개월 동안 지금 에릭 보다가 어 우리랑 놀아야 되니까 이런 부분도 어떻게
야, 노량진 온 기분이지 오징어들 쫙 있으니까.
오징어 일이야.
제일 신선해 보인다.
오징어 놓치게 오징어 일.
어, 문어도 있네. <laughs> 문어도 있네.
낙지 뭐 다 있지 여기.
경훈이 있잖아, 경훈이.
어.
에릭의 필적할 필적 필적할 만한 경훈이 있잖아.
에릭이 상대할 수 있는 건 서- 장훈이지.
뭘로?
키로?
알았어. 그러면 갑오징어 시켜줄게.
근데- 근데 우리 사돈아, 넌 남자친구 있어?
뭐가 돼도 상관없어.
없으니까 이런 데 좀 나가지 않겠니?
그럼 없지.
남자친구.
나는 요즘 좀 양기가 필요해. 나한테 좀
양기.
나 양기 많아.
양기가 필요해.
양기.
나 요즘 아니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 너네.
양기.
양기 들어봤을 때
아, 진짜 여기는 양기는 폭발인데. 어?
야, 기 기 돌아다니는 거 완전 막!
짱 아니야, 진짜?
기 잔뜩 돌아다니잖아요.
알았어 알았어. 줄 서 줄 서 이래.
아, 나 양기 진짜 많이 있어.
좋다 좋다.
한때 그 저, 저 호동이하고 사귄다는 스캔들도 살짝 날 뻔했어.
아이, 그러지 마. 에이.
이제 호동이까지 있어?
어?
아니, 아무도 모르는 얘기를 형 혼자 막 자꾸.
네 가슴 손을 딱 대고 솔직하게 한 번도 호동이랑 전혜빈이 사귄다는 소문을 한 번도 안 들어봤나?
아니, 옛날에 옛날에 천생연분이가 연애편지 했었을 때 호동 호동이가 나한테 이랬어.
어.
아, 내는 혜빈이랑 결혼할 것 같다. 이 얘기를 한 적 있었어.
와, 진짜
와, 자기 혼자 얘기하는 줄 알았구만.
그럴 리가 없다. 아이고.
와, 강추파 씨.
이런 얘기를 내가 어린 마음에 듣고 이랬었지.
형, 또 형수님 보고 있을 건데 이거 어떡할래?
그래, 큰일 났어.
뭐를?
나에 대해서 문제를 낼 건데 그 전에 나는 어, 문제를 맞힌 사람한테
오.
응.
선물을 줄 거야.
오.
와.
어? 오해영에서 그 뽀뽀씬 해주세요.
야.
왜 이래 너 진짜?
난 그동안 여자 게스트 많이 괴롭혔는데 오늘은 너한테 진짜 잘해줄게.
왜?
나한테 너무 고마운 사람이야, 넌.
왜?
오. 진짜로.
문병, 문병 와서?
뭐야, 너 지금 했는데?
아,
김희철 최근 몇 주 동안 이런 적 처음인데?
어떻게 하는 건데? 응. 왜 뭐가 이렇게
아니,
진짜인데
고마웠어?
아 진짜 진짜 고마운 사람이고.
보니까 진짜야.
너 그때 어디 아팠는데 명문안 간 거야?
얘 사고 나서 혀가 잘렸었어요.
아, 나 교통사고 크게 나서
혀도 잘리고 다리도 뭐 이렇게 막 몇 조각 나고.
혀, 혀도 잘렸어.
혀가 잘리진 않아.
혀가 잘렸었어 너.
야, 아, 어, 혀가 이렇게 찢어졌지 이만큼.
이렇게 깨물었다 그랬잖아.
야, 혀가, 야, 혀가,
혀 찢어진 거랑 혀 잘린 거랑 느낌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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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철아, 희철아, 희철아.
야, 보통 혀가 잘리면 한번 요단강 건너지 않냐?
어.
이 형 그래서 혀가 잘렸다고.
이수근이, 이수근.
말하지 마, 말하지 마라, 하지 마라, 장훈아, 말하지 마라.
형, 편집하면 되잖아요.
뭐라고 했는데?
야, 편집은,
수근이라도 알자.
포경, 포경 수술하고.
야, 편집은 하지 마라. 아.
아니 왜 그것도 수술인데? 아 진짜로. 나 나는 수술했을 때 우리 이모랑 다 왔는데 괜찮냐고.
아,
호동이 형
이게 재밌어.
다음에 그 포경수술할 때 불러줘 가게. 꼭 불러. 여기 있는 사람들 알았지?
아,
다, 다 했어.
다른 사람들 미리미리 나한테 얘기하고.
안 한 사람 누구
근데
다 했어.
있지 않아?
아,
다 했어?
다 했어.
영철이 안 한 거 아니야?
으이그.
했어.
우리가
혹시나 해서.
우리가 아니 왜냐면은 희철이가
우리 미치겠다네 다.
저 언제적인데 십 년 전에.
아.
사랑이 원래 병원에서 문병환 할 때 싹 이렇게 싹 트거든.
그래. 그때 문병도 가고 그랬는데.
아니, 문병 갈 정도면 사실 보통 사연 아니지.
왜?
이 봐봐 혜빈이하고 지금 어색한데 분위기가.
아니야. 나는 애가 이랬어.
혹시 수근아 전혜빈하고 김희철하고
예?
아, 여기 이런 분위기구나.
무슨 일이 있었나요?
갖다 막 붙이는 거.
백만원도 가고 집들이도 가고 혹시
그거 언제까지 할 거야 도대체?
혹시 혹시 호동아 혹시
어 빨리 해봐라. 어 둘이
어, 호동이 혹시?
어 둘이? 저기
뭐 뭐 뭐 왜 안 웃는데 재밌는데 왜 안 웃어? 너도 뭔데 안 웃는데?
아니, 호동이 옛날에 저런 거 안 했다.
재밌는 걸 했는데 어?
<laughs>
형, 형
감당 떨어져가지고
호동이 옛날에 이런 거 안 했어.
웃는 타이밍을 놓쳐서 그래.
어,
이게 뭐야.
죄송한데요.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어떻게?
아베베베가 아니라니까요. 아베 분위기를 보니까
아, 나 문제 좀 내면 안 될까? 이제 그만
어, 내줘.
그래.
잡담하고. 선물도 가져왔다고 선물 아까부터 가방 앞으로 이렇게 메고 얼마나 기다려대니?
귀여워 우리 애.
선물이 뭔데? 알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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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려줘.
선물이, 선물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와.
자, 받아줬어.
아, 혜빈아 역시 센스.
와, 저걸 진짜 착하다.
고마워.
저걸 받아준다. 와.
천사네.
죄송합니다.
저 거지 같은 걸 받아주네.
밀어보자.
와, 진짜로.
그지 같다니.
거지같이 솔직하게 알려줘, 알려줘, 알려줘.
그지 같다니 그지야.
이게 뭐냐, 이게.
봐, 너도 따라하고 있잖아 이제.
장훈이가 그진 아니지.
어, 그럼.
그거 상당히 싫어하는 거는 좋게 할 수 있는 좋아.
농담, 농담, 그런 적 없음, 없음.
동생들 편안하게 그지?
네, 불편하지 않게.
내가 볼 때는 영철이 형도 문제가 있는데 형이 안 받아주는 형이 더 나쁜 것 같아.
그래.
이 형이 방송에 나갈 만한 것도 몇 개 치거든? 근데 형이 다 잘라, 싹 잘라버리더라고.
야, 그 니는 말에 그래 안 그래 안 나가잖아.
자, 우리 내가 어, 아는 형님 팬들을 위해서 어, 여러 배우들의 사인을 받아왔어.
우와.
오. 이걸 맞히는 사람들한테 순서대로 줄 거야.
아유, 직접 만나도 시원치 않을 판에 사인 받고 있대.
누구 누군지는 알려주면 안 돼?
사십 넘어가지고 저걸 받겠다고 이걸 문제 맞춰야 되는 거야?
아.
반응이랑 좀 다를 거야 여기.
야, 근데 오늘 왜냐면 또 챙겨야 될 사람이 진짜 상민이는 혜빈이가 오늘 좀 신경 써줘야 된다.
그래 그래.
왜 왜?
우리 중에 그 네 드라마 있잖아. 완전 빠다.
진짜?
어.
오해영 다 본단다.
그럼 나 싫어하겠네.
왜? 아니야.
나 나 다 싫어하던데. <laughs>
그런 생각하지 마.
아, 그만큼 연기를 잘하니까 또.
되게 좋아해요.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단 말이야, 거기서.
진짜 사실 맨날 욕만 먹고 이쁜 척한다고 재수없다 그래갖고 나 되게 사실
그런 걱정 여기서 안 해도 되는 게
너 그 정도는 약과야. 어디 여기서 욕 많이 먹어서 상처받았다는 얘기를 함부로 하니?
이 사람이야.
그지?
어, 못 봤어.
그지?
어, 못 봤어.
어, 돌았어. 방금 돌았어.
야, 이사돈!
글씨가 딱 남자 글씨야.
남자 글씨였어.
남자 글씨야. 안 맞출래.
이 사람 왜? 맞춰줘.
좀 자야겠다.
알았어. 그럼 그 대신 이거는 내가 경훈이보다 잘할 수 있는 건 뭘까? 일 번.
경훈이도 마땅히 잘하는 게 경훈이 잘하는 게
얘 탁구 잘한다는 거
아니 원래 그 도는 걸로 유명했으니까.
탁구는 진짜 언제 기회 되면 다시 한번 하자 진짜.
아, 경훈이가 잘하는 것 중에서 내가 더 잘할 수 있는 건 뭘까?
도는 거 아니야.
도는 거.
경훈이면은 도는 거지 뭐.
정답! 정답.
정답.
맞지? 도는 거.
그러면 이
아 근데 저거
너 안 맞춘다며.
사인을 <laughs>
아 백 퍼센트 남자 거야.
누굴 거야?
우리 김지석. 왜? 왜?
아니 남자들만 있는 학교 와서 남자 사인을 주면.
아니 지석 오빠 요즘 핫해.
아 나 나 나 굉장히 좋아하는데 내가 뭐 아, 사인 받을.
수근이 형 사인이 다 간단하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하여튼 이거는 저기 수근이 형네 가게.
사인 마지막 옆에 사진을 같이 붙여놔라.
아니
가게에다
아, 그 답이 뭔데, 혜빈아?
정답이 코끼리코를 열 바퀴 돈 다음에 정색을 하면서 제자리에 서 있는 거야.
그렇지.
보니까 중심 잡으려고 경훈이는 막
아,
이거 이거 하잖아.
이렇게 하더라?
어.
더듬이.
근데 이건 반칙이야.
응.
어.
아, 이거 아, 안 된다고?
이거 없이, 이거 없이 어, 이렇게 서 있어야 돼.
아, 거부감해.
안
안 돼.
그건 불가능해. 그건 안
움직이고.
안 움직이고.
돼.
이거 이건 돼?
아, 그건 안 된다.
이거
그거는
그건 안 돼.
이, 이건 돼?
이거 손가락 안 돼.
천하에 이-
손가락 주먹.
이것도 안 돼?
야, 야, 이건 뭐야? 야, 경훈아, 이건
아, 이거
이상하게.
뭐야?
저리를 꼭 해야 돼?
이거 뭐야?
그러니까 이 잡아줘야 돼.
야 이거 뭐 이거 더듬이야 뭐야 이거.
더듬이가 있어야 돼?
중심을 잡아야 돼.
아, 잠깐만.
아니 근데 민경훈이 그동안 우리가 다 불가능하다고 했던 거를 다 가능하게 만들었잖아요.
힘들어?
근데
내가 볼 때 얘가 아
아, 근데 이걸 안 쓰면
더듬이를 못 쓰면 제가 예.
이걸 안 쓴다고.
나도 좀
이거 왜?
<laughs> 제가 이렇게 피리침처럼
경훈아, 이거 이렇게 하면 되잖아.
이러, 이렇게 하기 있어?
혜빈아.
주머니에 손 넣어도 돼?
어.
주머니, 그럼 주머니 안에서 이렇게 할 거야? 피지 말고 하는 걸로 하자.
어.
창시자가 하는 거 다 따라해야 돼.
오케이.
그래.
아, 그럼 말이 필요 없어. 혜빈아, 네가 한번 해봐라.
그래, 내가 한번 해볼게.
오케이.
혜빈아 다 잘한다고 왔잖아. 그럼 자기 다 잘하는 거 하거든.
응, 응.
와서 여기 코피 터진 사람들 한둘 아니다.
진짜? 옛날에 돌던 게 있는데 이십사 시간이나 돌았는데 이거 열 바퀴 못 돌겠어?
그럼.
준비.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일 못 쓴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래가지고 열. 그래가지고 열.
와, 와.
봤지?
저거 진짜 어려워.
그래 지금 어지럽지? 그래서 오.
야, 해봐봐.
야, 그게 버틴다.
어.
그러면 실패야 성공이야? 성공?
나, 나 삼 초 정도 했으니까
성공이지.
성공.
성공이지.
네가 더 오래 서 있으면 되잖아.
그래.
어.
아, 근데 눈알로 그 균형을 맞추네.
김달팽이. 준비.
야, 이거 숙이는 각도가 벌써 스피드라.
예배나 봐라. 어, 우리는 더 빨리 돌아보라.
준비.
시작.
하나, 둘, 전문가.
하나, 둘, 빠르다.
셋,
네.
셋, 그렇지.
너 너무 방정 떤다.
넷, 다섯,
다섯,
<laughs>
여섯, 빠르다.
여섯, 일곱,
일곱, 여덟,
그 자리에만 있잖아요.
아홉, 열.
아홉, 됐어. 됐어.
열.
눈 떠야 돼. 눈 떠야 돼.
대단하다.
눈 떠.
와, 대단하다. 대단하다.
아,
다시 해야 돼. 경훈아, 눈 떠야 돼.
어, 아니, 그리고
아, 눈을 떠야 돼?
아니, 아니, 근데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인정해야 되잖아.
네가 잠깐 이거 처음에 이만큼 했지.
아, 손가락이 나잖아, 근데.
아, 근데 한 번 더.
그러면 이십 바퀴로.
나랑 동시에 하자. 근데 이거 이것만 하면 안 돼, 이것만?
야, 아니.
아, 진짜 이게 뭘까?
이석이 너무, 너무 소나와.
이십 밖에 안 돼.
이게
열다섯.
아, 이게 형 중심 자기.
지금 그대로 열, 열, 열 해도 돼.
자기의 그냥 주문인 거예요.
왜냐면 한 번 돌았기 때문에.
아니 근데 혜빈이는 이렇게 딱 섰단 말이야.
그렇지, 그러면 어.
그러니까.
경훈이 너 근데 이러고 있어가지고 이러고 있어가지고 야, 보기 안 좋았어요.
그래, 그럼 계산을, 계산을 하나 하자.
야, 이렇게 딱 서야지.
어, 아. 근데 경훈이가 훨씬 돌 때는 빨랐어.
이러고 있어. 돌 때 빨랐는데.
돌 때는 빨랐는데 마무리가 모양이 좀 맞은
아니, 근데 내가 너무
형, 호동이 형,
거지.
빨랐어.
호동이 형.
딱 서야 돼 이렇게.
반칙이야.
어.
근데
아니, 형, 형.
열 하면 승부가 안 나, 내가 볼 때.
둘이 놀다가 부딪힐 수 있으니까.
딱 한 다음에 둘이 연기하는 거야. 딱 한마디.
응.
진지하게.
응.
뭐 어떤 대화, 사랑의 대화. 딱 한마디.
어, 꼭 그때 떠났어야만 했니?
그렇죠, 형. 이제 와서 왜 그래?
어.
어, 알았어. 이제 와서 왜 그래?
꼭 떠나야 했니?
여기서 이기는 사람 지성 사인 줄게.
야, 내가
파이팅해, 알았지?
알았어. 애드립을 가는 거지.
예.
갑자기 빅매치 됐어.
갑자기 정말 자연스럽게.
자, 코 잡아! 코 잡아! 잡아!
붙잡아!
코 잡아 됐어.
코 잡아 됐어. 정확히 연기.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동시에 다섯, 여섯, 일곱, 됐어.
여섯, 일곱,
경훈 힘들지?
여덟, 아홉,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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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어디 갔어?
서!
어디 갔어?
서! 서! 서!
어디 갔어?
서!
꼭 떠나야만 했니?
서!
꼭 너의 엄마는
이 자세 왜 이래? 이 자세 왜 이래? 너 희철이 사랑한다고 했잖아.
재밌어!
못 버티겠어.
야, 아 경훈이 너 왜 말 그렇게 해? 진짜 그렇게 돼? 슬로.
아니 진짜 세상은 이렇게 계속 돌고 있어 눈앞에서.
서!
꼭 너의 엄마는
어.
아이고 뭐야? 아니 이거
아니 근데 근데 혜빈이 잘했어? 눈 제대로 떴어?
잘했어. 완전 잘했어.
아니, 너 이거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구나.
아, 근데 진짜 대단하다.
이, 이, 이 게임의 문, 그
아니 형.
맞아, 나 알아.
문제점을 알았어.
난 알아.
어.
아 들어봐라 들어봐라.
잘 봐.
어, 어지럽다 나.
같이 돌았어.
어.
같이 어지럽잖아. 근데 대사를 내가 먼저 치니까 내가 힘이 든 거야.
그럼 네가 두 번째 해볼래?
그치, 그러면 좀 쉬었다는
바꿔서 해봐봐.
어, 바꿔내보자.
건데.
마지막 한번 해봐라 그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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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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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어. 오케이 오케이. 아니
내가 될 수도 있는 거지.
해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왜냐면 코 잡아.
해서 해봐봐.
코 잡아 됐어. 해봐. 지. 짝. 똑같이 하나 됐어. 둘 그대로 돌아. 셋, 넷 스피드 괜찮아. 다섯, 여섯, 일곱 좋아. 여덟, 아홉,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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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왜 날 떠났어?
서, 서.
왜 날 떠났어?
잊어. 잊어.
야, 야, 혜빈!
세리, 세리.
야, 혜빈아 정확하다 너. 안, 안 어지러워?
어지러워.
너 어지럽지?
내가 팁을 가르쳐줄게.
안 돼, 안 돼, 안 돼.
어, 팁을 가르쳐.
서, 서, 서.
어디 갔어?
꼭 너의 엄마는
이 자세 왜 이래? 왜 날 떠났어?
잊어.
정말 대단하다.
진짜 대단하다 너.
정말, 정말 초특급
그런 거야?
그래.
울트라 달팽이관이야.
달팽이관 금수저네.
근데 저런 여자는 술 먹으면 푹
혜빈아,
금달팽이가. 어?
쓰러진다니까요.
혜빈아, 지금 승리했잖아.
어, 어.
그럼 주보자 그냥 음악 주면은 어, 어. 수, 우리도 아끼지 말고 그냥 어? 이번에 상민아 갈까 상민아.
복고 댄스.
야, 와, 안 밀린다 그래. 어, one, two, three, four. 아, 잘한다.
Can you guys help me pick a filter? I don't know if I should go with X X Color Gold this year. I want to look tan. How about living with my bitches, hashtag live. I only got ten likes in the last five minutes. Do you think I should take it down? Let me take another selfie.
아, 잘한다. 아, 자, 끝내준다. 내가 주레밀인데. 야, 엄청나네.
와. 어떻게 춤을 잘 추지? 야, 오랜만에. 야, 대단하다.
몇 년 만에 추니까.
야, 근데 니 하나도 안 죽었다.
아, 무릎이 삐끄덕대서 안 되겠다 이제.
야, 이게 춤이 약간 그 나이트 댄스인데.
어, 나이트
우리 때는 나이트클럽에 사람이 많았잖아요, 형님. 그 자리 확보하려고 추는 춤이에요, 이게.
아니 근데 진짜.
어때?
예. 비좁은 데서 이렇게 하면 안 오거든요.
어.
어. 내 자리 확보하려고. 이런 것도 있고 내 자리 확보하려고.
다음부터 나이트 가면 수근이랑 같이 가겠다. 자, 문제 내볼게. 우리 반 응?
누구 사인이야 이번엔? 누구
그래, 누구 사인? 혜빈이 사인 없어?
여자 사인이야.
어.
이거는 특별히 경훈이한테 온 사인인데.
어?
응?
나한테 써?
근데- 어, 이 사인을 한 사람의 지인과 너와 썸을 탔대.
나한테? 내용이?
야, 밝혀지는 거냐?
동네방네 난해한 짓을 다 하고 돌아다녀.
지인하고 나랑?
얘가 안 그런 척하면서 오만 군데 다 끼를 부리고 다니네.
이분은 여자야?
보통 아니라니까.
야, 너도 남봉꾼이구나.
어.
나 우리 집 개 이름이 봉꾼이었어.
아, 민봉꾼 이거.
그래서 이거는 꼭 경훈이가 맞춰주길 바래.
알았어.
우리 반 친구들 중에서 내가 자꾸 눈길이 가는 사람은?
정답 김희철.
아, 난 아니야.
아니야. 경훈아, 너가 너 하고 나서 희철이가 아니라 그래.
난 난 늦었어.
호동!
나?
그만해 그것도.
형 빨리 나 해야 돼. 지금 타이밍 더 놓치기 전에.
가능성 있어요.
개명하세요, 강추태로.
강추태.
강추태. 야, 살다 살다 강추태까지.
강호동은 절대 아님.
딩동댕.
정답. 이거는 오히려 의외가 아니라 장훈이 형이 인기 많더라고.
일 패, 일 패.
서장훈인 거야.
서장훈이야.
서장훈이 또?
No.
너 봐봐. 맞아요.
딩동댕.
여봐.
야, 진짜
정답이야?
네.
아니 혜빈이도 옛날부터 아. 혜빈이도 옛날부터 건물 좋아했어.
아 진짜로요?
이유 이유 이유를
아, 이유가 있어, 이유가.
악수 악수하고.
형, 정답은 내가 맞췄는데요. 일단 선물은 나 받아야 될 거 아니야.
알았어.
아 대단하다 정말.
자.
아 내가 볼 때는 저
아니, 경훈이가
와, 이 정도 되면 이거는 뭐 보통 일이 아니다.
상민아.
하지만
일단은 저기 두 분 얘기하기 전에 경훈이 걸 놓고 가야 되니까.
네.
뭐를?
경훈이 아까 썸 탄 여자. 그, 나 알지? 하고 물음표 해놨어요.
와.
이름이 알지요? 이름 딱 들어오죠?
이 사인은 누구야? 뭔데 사인?
아니, 사인은 누가 한 건지 알 수 있잖아.
은희 씨라고 돼 있어요, 은희 씨.
야, 나 알지?
방은희 누나 아니야?
송은이 누나 아니야?
방은희, 송은희.
은희 흰데?
이거는 이거는
나 알지?
이분이 누군데 이분이?
이 여자가 오이오이를 하늘 품으면 이 사람아 서리가 내려.
그래.
내가 볼 때는
노은이, 노은이.
과거에 썸 탄 게 뭐 문제야. 상관없지.
사인의 주인공이 누구야?
내가 볼 때는
주인공은 얘기
아니 근데 이거 이까지 거 뭐 중요한 게 아니니까 우리 빨리 어?
상민아.
아, 은희 누나.
은희 언니, 홍은희 언니.
홍은이. 어.
아, 은희 누나, 은희 누나.
홍은희 씨의 지인이랑 썸을 탄 거니까.
그러니까 갑자기 갑자기
알아요.
알아.
야, 야!
야, 왜 이래?
자, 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라이.
아니.
야, 조태, 야! 야, 조태가 어딨어? 야, 야, 우리 조태 없어. 들어와.
야, 진짜.
야, 수업 다 끝까지 같이 해야지. 조태가 어딨어?
나 알지. 몽기 땡기는 거야.
아니, 홍은희 씨가 지금 나이가 꽤 많, 얘보다 훨씬.
나 알지.
나보다 두 살인가밖에 안
에휴, 이 쓰레기 같은 이가.
연상이야.
홍은희 씨가 몇 살이죠?
썸이 아니야, 썸이 아니야. 썸으로 끝난 게 아니야.
아니었네.
나 알지는 아, 이거는 진짜
썸으로 끝난 게 아니야.
일단 데리, 데리고 올게 일단.
마무리가 원만하게 안 끝난 거야.
맞아요, 맞아요.
어.
야, 경훈이 데려와.
아직 귀가 안 헤어졌어.
야, 경훈아, 중간에 조태가 어디 있어? 빨리 들어와.
야, 나, 나도 왔는데.
뭐야?
가면
나 이게 경훈인 줄 알았는데?
그 홍은희 씨가 저기 유준상 씨.
응.
어, 맞지.
아니 근데 해명을 해.
빨리 해명을 해봐봐.
아니.
아니 사랑할 수 있는 거지. 사랑
아, 옛날
홍은희 씨 아는 내 기억에는 나도 그 그러니까 홍은희 씨는 나를 아마 그 모르실 거고 내가 만나던 친구가 유준상 씨를 안다 그랬었어.
뭐 하시는 분이냐고.
어? 그냥 일반 일반
연상? 연상?
연상.
연상이네, 연상.
연상.
되게 사랑했나 보다 너. 영상 좋아하는.
사랑했지만.
아니
사랑했지만
아니 잠깐만 잠깐만 근데 근데 어떻게
아니 이거 중요한 게 아니고 이제 그게 이건 접고 그 이유가 뭐예요?
그래, 다시 돌아와야지.
나를, 나를 선택한 이유가 뭐야? 이, 이게 뭐가 중요해?
아 유도 근데 그 그 그 저 저 뭐지 돌총 좋아하는 사람도 있어.
돌싱. 갔다 와서.
돌아온 총각이요? 갔다 와서 그래서?
아니 사실 아니 사실 개봉할 영화에서 내가 또 이혼 역할로 나오거든.
하나 더 있지?
자꾸 눈길도 가고 마음도 쓰이고 또 심지어 거기 남자 주인공이 되게 키가 커.
미안한데 저기 저 서현진 씨를 좀 부르죠.
말렸어야 돼.
어? 서현진 씨 오라 그러고.
바빠 지금 아직. 자, 응?
이혼이 뭐더노? 이혼이 해보니까.
이혼이?
어.
그걸 왜 저 사람한테 물어요?
아니 연기를 이제 공부를 했을까 이가.
뒤에 당사자도 있네.
근데 나- 아 이게 사람마다 다른데 어, 떨어져 있는데도 계속 끌, 끌림처럼 그 사람한테 가고 싶으면 그거는 헤어진 게 아닌 거 아닌가?
어.
그치. 서류상으로는 헤어진 거지만.
만나고 싶고 보고 싶으면
우리 보고 얘기하지 마.
아 이해하지 못하는구나. 알았어.
여기는 진짜로 이제 이별.
저런 걸 이혼이라고 해.
진짜 이별. 다시는 안 보는 걸로.
자,
다시는 안 보는 걸로 정리가 된 거기 때문에.
이거 이런 얘기도 한 주 쉬었다가 뭐 하든가 아니면 한 이 주 쉬었다가 하든가.
매주 매주.
그냥 고정해. 너 유행어처럼. 우리가 공익방송이라니까 사실은. 이 방송 보면서 다시는 이혼하면 안 되겠다라는 거를.
우리 둘이나 하여튼 끝까지 붙잡고 있어야 된다.
아, 안 돼.
어, 우리 똥 돌리잖아.
그럼요. 예. 이런 말도 하시면 안 돼요. 아예 그런 쪽으로 생각을 하면 안 돼요. 형 가끔 좀 생각하는 것 같아요.
어, 야, 네 사는 거 하는 거야 지금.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아예 형수님.
진짜 다시 한번 경고하는데 나중에 누구 한 명이라도 이혼만 해봐. 하여튼 하여튼 아작을 내드릴 테니까. 너희들, 야, 너희들도 너희들도 안심하고 있지 마. 니네 나중에 결혼했다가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몰라. 니네도 나중에 혹시 이혼했다는 뭐가 나오면 그땐 우리가 이 프로를 안 하고 있어도 내가 찾아가서 아니면 어떻게 어떤 방법을 통해서라도 아작을 내.
알았어, 아작. 아작, 아작, 아작.